네, 친구들 반가워요. 어, 어, 이게 뭐지? 영어. 매일 영어 한 문장? 어, 네, 선생님이 이제 어, 안내했지만 매일매일 영어 공부를 딱 한 문장씩만 할 거예요. 그 오늘은 처음이라 그거를 안내하는 방송을 어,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이거는 라이브 방송은 아니고 선생님이 녹화해서 올려놓을 거예요. 이거 꼭 보고 아, 하루에 한 문장씩 요렇게 공부하면 되는구나 라고 어, 이해를 해주시고 그렇게 이해, 어, 공부를 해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뭐 방법은 간단해요. 선생님이 아마 매일 한 문장씩 그 문장이 나오는 어떤 영상을 올려줄 거예요. 그 영상을 보고 어, 매일 한 문장씩 쓰고 읽으면 돼. 간단하지? 첫 번째, 영상을 본다. 두 번째, 그 문장을 쓴다. 세 번째, 큰 소리로 읽는다. 자, 근데 어, 한 번 쓰는 게 아니야. 영어 공책에다가 아까 얘기했죠? 빨간 공책이 영어 공책이라고. 빨간 공책. 빨간 공책에다가 영어 매일 한 문장을 열 번 쓰는 거야. 열 번. 열 번을 쓰는데 쓰면서 읽어야 돼요. 이따 같이 해볼게요. 그리고 어, 열 번을 쓰고 읽고 그 다음에 나머지 삼십 번을 큰 소리로 그거를 읽어보는 거예요. 그게 하루에 한 문장 영어 공부하는 거예요. 자, 그럼 지금부터 같이 해봅시다. 자, 오늘은 첫 문장은 어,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문장입니다. 이거 그 오 학년 교과서 나오는 일 단원 시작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하루에 한 문장씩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해보게요. 네. 자, 선생님 매일 이렇게 동영상을 하나씩 짧은 걸로, 이거 일 분밖에 안 되죠. 짧은 걸로 올려줄 겁니다. 이거 한번 지금 같이 볼게요.
Where are you fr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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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ada? Korea? Italy? China? America? Australia? Japan? Or India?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Spain, Germany, Mexico, the Philippines, Brazil, Sweden, New Zealand.
Thailand, Peru, Greece, Turkey, Jamaica, Poland, France. Bonjour. Where are you fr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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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from?
네, 잘 봤죠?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어, 영상을 짧게 봤습니다. 자, 어, 뭐야, 뭐야.
We get it. You don't really want your kids watching videos, but it can have certain
방송 사고다. 아, 광고가. 예, 그래요. 방송 사고가 났어. 어, 어쨌든 방금 나온 걸 잊어버리고 Where are you from? 이라는 영상을 우리가 봤지. 이렇게 선생님이 매일 하나씩 올려줄 거야. 그럼 그거를 한번 보고, 뭐 두 번 봐도 돼, 세 번 봐도 되고, 짧은 거니까 그걸 보고 이제 여러분들 빨간 공책을 열어요. 빨간 공책을, 자, 선생님은 이제 여기다 쓸게요. 빨간 공책을 연 다음에 이 공책에다 이제 어떻게 쓰냐. 자, 이게 공책이라고 생각하고 한번 해봅시다. 일단 날짜를 써야 돼, 날짜를. 오늘 날짜가 사월, 사월 십육일 목요일이죠. 항상 날짜를 써야 돼. 그래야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어, 이걸 했는지 안 했는지 나중에 선생님이 검사할 거예요. 이거, 이걸 해야 여러분들 출석 체크, 이거 영어 공부를 했다라는 게 인정이 되는 거야. 이거 반드시 해주셔야 됩니다. 날짜를 쓰고. 자, 아까 어, 나왔던 문장은 Where are you from? 어, 쓰면서 읽으세요. Where are you from? 자, 이거 당연히 여-, 선생님 외워서 쓰고 있지만 여러분들 중에는 아직 이거를 보고 써야 되는 친구도 있을 거야. 그러면은, 어, 보고 그 화면 열어놓고 Where are you from 써있는 화면 열어놓고 보고 써도 돼요. 처음에는 보고 써야죠. 어쩔 수 없지. Where are you from? 그리고 나 이거 읽는 거 몰라요 하는 친구는 어, 발음 그대로 밑에다가 살짝 써놔도 돼. 이 발음 그대로. 예를 들어서 Where are, 아이고, are you from? 이렇게. 알았죠? 이렇게 해놔도 돼요. 물론 이거 안 써도 되니, 되고 Where are you from? 이렇게 한번 썼죠? 또 두, 한 번 더 쓰는 거야. Where are you from? 자, 이렇게 쭉쭉쭉 해가지고 열 번을, 열 번을 쓰면서 읽는 거예요. 알았죠? 그럼 만약에 열 번이 다 썼어. 열 번 쭉 다 썼습니다.
그럼 이제 이걸 딱 보고 이제 위에 한글, 한글로 쓴 거는 이제 가리고 손으로 가리든 화면을 넘기든 이 영어만 보고 열, 삼십 번을 아주 큰 소리로 읽는 거예요. 큰 소리로 읽어야 돼. 매우 중요해. 소리내서 읽는 게, 소리내서 말하는 게 영어에서는 매우 중요해요. 그래서 이거를 어, 천천히, 천천히 하면 천천히, 나중에 빠르게, 아니면 뭐 여러분 하고 싶은 대로 어, 손으로 찍어가면서 해도 되고. Where are you fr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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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where are you from? 이렇게 삼십 번, 삼십 번을 막 하는 거야. 내가 정확히 뭐 근데 한 삼십이 번 했어. 아, 오케이. 스물여덟 번 했어. 그럼 두 번 더 해야겠지. <laughs> 하여튼 굉장히 많이 많이 하면 돼요. 삼십 번 이상 하란 얘기예요. 자, 영상을 본다. 열 번 쓴다. 쓰면서 읽는다. 그리고 삼십 번 아주 큰 소리로 읽고 말한다. 알겠죠? 딱 이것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영어 그거예요. 자, 근데 선생님 저 이거 어떻게 읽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좋은 프로그램을 하나 더 알려줄게. 자, 뭐냐? 내려가고. 어, 여러분 인터넷을 열어서 구글 번역기라고 치세요. 구글 번역기 또는 아니면 네이버 번역기 쳐도 나와. 파파고 번역기인가 해가지고 나와. 뭐 네이버에도 비슷하게 나와요. 근데 구글 번역기가 더 잘하는 것 같더라고. 여기다가 이제 영어로 치는 거야. 이제 한 글자씩 쳐야겠죠. Where are, 아, 아이고, are you from? 물음표 넣어주고. 자, 그러면은 어, 굉장히 좋지. 여기 글씨가 작아서 안 보이지. 어, 없애고. 자, 이렇게 여기다가 영어를 쓰면 여기 이제 한국어로 저절로 나오는 거야. 소리도 나와요. 소리도.
Where are you from?
어, 좀 빠르지.
Where are you from?
어, 두 번째는 좀 천천히 읽어주고.
Where are you from?
어, where, where are you from? 이렇게 안 하는 것 같아.
Where are you from?
어, where are you from? <laughs> 이렇게 하는 것 같아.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해도 아, 근데 알았더라고요. 어, 그러면 여기 뜻도 나오죠. 너 어느 나라에서 왔니? 너 어디서 왔니? 이런 말이지. 음, where가 어디에 라는 말이에요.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너 지금 어디야? 어, Where are you going now? 너 지금 어디가? 이런 말이죠. 자, 여기 이거 한국말도 읽어줘.
넌 어느 나라에서 왔니?
아, 발음이 좀 이상하다. 그지? <laughs>
넌 어느 나라에서 왔니?
그래, 이거 한번 눌러보고 네이버에도 이런 번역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단어를 찾다가 너 나 저 단어 모르겠어. 어, 예를 들어 아까 그 노래 중에 요런 요런 그게 나왔어. 이게 뭐지? 하면 스페인.
Spain.
스페인이란 나라죠. 그 축구 잘하는 나라 스페인.
Spain.
어, 스페인이란 나라. 자, 구글 번역기는 이렇게 사용하면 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정리. 매일 한 문장씩만 영어 공부를 할 거야. 한 문장씩만. 선생님이 걸어주는 영상, 올려주는 영상, 어, 링크를 걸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영상으로 찍어서 올릴 수도 있어요. 영상을 하나 본다. 두 번째, 어, 한 문장을 영어 공책, 빨간색 영어 공책에다가 쓴다. 아까 어떻게 쓴다 그랬죠? 날짜를 쓰고, 아이고 없어져 버렸네. 어, 날짜를 쓰고 열 번을 쓰고 큰 소리로 읽는다. 쓰면서 읽, 읽으라는 거지. 그다음 세 번째, 어, 다 쓴 문장을 큰 소리로 삼십 번 이상 읽는다. 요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렵지 않지. 이거 금방 할걸? 영상 보는데 한 이, 삼 분, 일, 이 분. 그 다음 뭐 쓰는 것이 좀 오래 걸리겠지. 쓰고 읽는 거. 자, 이렇게 하면 하루 영어 공부 끝나는 거야. 이렇게 매일매일 조금씩 한번 해 나가 봅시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영어 수업은 끝.